우리가 지금 살펴보는 큰 주제는 무능한 제자들에게 주시는 희망이라는 제목이고, 그 첫 번째 시간에 살펴봤던 것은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이다라는 그 내용이었고, 어제 살펴봤던 두 번째 시간에 살펴봤던 것은 선물이라는 것은, 그 은혜라는 것은 어느 한 영역에, 구원의 영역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의 모든 영역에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그 선물의 풍성함에 대해서 우리가 어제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세 번째 그 작은 주제는 뭐냐면 지속적인 사랑 안에서 제자들에게 주어진 참된 희망이다라는 그 내용입니다. 그래서 무능한 제자들에게 희망이 되는 세 번째 주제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지속적인 사랑입니다. 그 제목들을 좀 타이틀을 잘 우리가 생각하면서 이렇게 말씀을 묵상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내일 또 이 본문을 가지고 다른 주제로 넘어갈 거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무능한 제자들이 주시는 희망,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이다가 첫 번째 소주제였고, 두 번째는 구원의 영역에서만 주어지는 어떤 그 하나님의 선물이 아니고 모든 영역에서 주어지는 하나님의 선물, 그리고 그 구원의 선물의 풍성함을 통해서 우리들 가운데 주어지는 것은 지속적인 하나님에 대한 우리들의 체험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게 우리들의 희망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살펴보겠습니다. 31절 보겠습니다. 그러나 먼저 된 자로서 나중되고 나중된 자로서 먼저 될 자가 많으니라. 여기 보시면 말씀의 시작이 그러나예요. 그러나. 그러니까 어떤 얘기냐면 30절에서 우리들의 일상에서의 그 어떤 섬김이나 헌신 결단이라는 것은 뭐냐면 선물의 풍성함으로 가기 전에 헌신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마음 가운데 결단되어지고 주어지는 것은 박해를 겸하여요. 우리들이 헌신을 그냥 아무런 어떤 그 뭐라 그럴까요? 손해 없이 <laughs> 결단 없이 주어지는 헌신은 없습니다. 우리들이 박해도 있을 것이고 우리들의 어떤 뭐라 그럴까요? 아쉬움도 있을 것이고, 그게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박해를 겸하여 받는 그 후에 주어지는 선물의 풍성함에 대해서 우선 이야기를 해주시고 난 다음에 주님께서 한 가지 그러나 또 한 가지 첨부하시는 내용이 지금 나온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31절이죠. 첨부하시는 내용이 뭐냐면 신앙의 현재성입니다. 먼저 된 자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될 자가 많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고 따르고 결단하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른 후에도 하나님께서 많은 축복을 받게 되어도 우리가요, 순간적으로 우리가 변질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뒤집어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건 뭐냐면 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무엇을 했다고 생각하는 순간, 은혜라는 개념이 사라지는 순간, 이전으로 다시 돌아간다라는 거예요. 더 밑으로 고꾸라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 은혜다라는 것이고, 그것이 은혜가 풍성하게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지만서도 우리가 그 은혜에 대한 것들을 망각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뭔가를 이뤘다라고 생각하는 순간 이전 상태로 돌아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로만 생각하는 순간 우리는요, 오늘 다시 역전될 수도 있는 것이고 언제든지 하나님과 깊은 교제 가운데 은혜를 유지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뭐냐면 지금이에요. 지금 내가 하나님 앞에 얼마나 은혜에 대한 감격으로 서 있을 수 있느냐, 신앙의 현재성, 늘 하나님과의 지속적인 사랑의 교제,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분명 제자들은요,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 자기들의 가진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그러나 예전에 했던 그들의 희생만으로 오늘과 내일이 보장된다는 것은 아니다라는 거예요. 구원의 열차에 있어서는 탈선됨이 없겠죠. 근데 오늘에 대한 기쁨과 행복과 만족과 유익은 보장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의 희생이 중요하지만 그들이 하나님과의 지속적인 사랑 속에서 어떻게 살아가느냐, 그게 더 중요하다라는 이야기가 된다라는 거예요. 은혜, 사랑 이 단어하고 반대되는 게 뭐예요? 율법이에요. 이걸 오늘 우리가 지속적인 사랑 가운데 우리가 유지하지 못하게 된다면 모든 우리가 걸어가는 그 길은 뭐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과 예수님과 동행함이 되는 것이 아니고 율법 지키기 위해서 굉장히 피곤한 신앙생활이 되는 것이고 피곤한 삶이 되는 거예요. 예. 하나님과 지속적인 사랑은 그래서 단순히 한 번의 결단이나 열정적인 일회적인 감정적 반응이 아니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뭐냐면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일관된 선택과 태도로 나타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매일 선택해야 하며 매일 그래야 그분의 사랑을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지속적인 그 사랑 가운데 있을 때 우리의 신앙은요, 날마다 성장하게 되는 것이고 더욱더 예수님을 닮아갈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빌립보서에서 다음과 같이 이야기합니다. 과거의 모든 것을 잊어버리고 오직 하나님께서 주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나아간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것이 뭐예요? 신앙의 핵심입니다. 과거의 업적이나 또 반대로 실패에 매이지 않고 매일 하나님 앞에서 새롭게 출발하는 거예요. 신앙생활은 그래서 과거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현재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가 살아갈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그렇지 않죠. 과거의 경험에 의존하고 과거에 하나님을 경험했던 순간 하나님의 그 은혜를 크게 느꼈던 그 시간에 집착하게 되더라는 거예요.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려고 할 때가 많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신앙 과거의 체험이 아니라 매일 하나님과 함께 걸어가는 여정입니다. 그래야 그 여정 가운데 우리에게 매일 새로운 은혜를 주시고 매일 새로운 사랑을 체험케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랑을 매일 받아들이면서 우리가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토머스 에디슨, 너무나 유명한 예화입니다. 토머스 에디슨이 전구를 발명하기까지 무려 1000번이나 넘게 실패했다고 우리가 항상 들었잖아요. 근데 당시 그 실패한 그 모습을 보고 그 사람에 대해서 사람들이 뭐 했을까요? 비난하고 조롱했다라는 거예요. 이거 견딜 수 있을 것 같으세요? 못 견딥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매일 내가 결단하고 기도하지만서도 우리는 연약한지라 넘어질 수밖에 없어요. 안 넘어지리라 생각하는 것 자체가 어불성설입니다. 그래요. 에디슨이 연구하고 연구하고 개척해 나가는 그 과정 가운데서 실패, 실패, 실패를 거듭하는 것을 보고 사람들이 비난하고 조롱을 해요. 근데 에디슨을 향한 이러한 부정적인 시선에도 불구하고 굴하지 않고 계속해서 자신의 발명에 매달리게 됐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우리가 신앙인을 가르치면서 누가 내게 넘어짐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야, 뭐 목사가 그래. 뭐 그러면 제가 목사의 길을 그만두는 게 맞아요? 아니요. 더욱더 내가 붙들림 바가 되면 나의 연약함을 그분께 고백하고 더욱더 내가 성실하게 오늘을 감당하기 위해 그 사랑에 충만해서 내가 흔들리지 않으면 그 신앙의 여정은 계속되는 거예요. 언제까지? 주님 부르시는 그날까지. 예. 에디슨이 1000번의 실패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계속해서 그 사람들에게 흔들리지 않았을 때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하게 됩니다. 나는 실패한 것이 아닙니다. 나는 1000가지 작동하지 않는 방법을 알아낸 것뿐입니다. 오늘의 여정이요, 내가 실패한 게 아니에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겸비하면서 더욱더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그 방법을 내가 알고 깨닫고 그 인도하심에 대해서 내가 체험하는 하루하루의 과정이 되는 거예요. 실패를 통해서 좌절하지 않았고 오히려 그것을 배우고 성장할 기회로 삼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뭐가 되는 거예요? 전구가 <laughs> 발견된 거예요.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그 전구의 발명을 통해서 온 세상이 우리들이 생각하지도 못한 세상을 열었던 그 과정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실패를 통해서도 역사하십니다. 예. 결코 지나간 과거가 우리들을 붙들게 내버려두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오늘, 지금 하나님 앞에서 우리 자신을 낮추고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면서 하나님과의 교제가 끊어지지 않는 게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중요한 것은 뭐예요? 실패 속에서도 하나님의 지속적인 사랑을 믿고 오늘 나아갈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과거의 영광은 과거의 영광으로 족하되 오늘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붙들림 바 될 수 있느냐 없느냐, 너무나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너무나 중요한 이야기예요. 실패하고 넘어질지라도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여전히 은혜 가운데 붙드시기를 원하시고 사랑으로, 지속적인 사랑으로 우리를 체험케 하시는 그 사랑 안에서 우리가 멈출 수 없는 그 신앙의 여정이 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세 가지를 좀 정리해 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무능한 제자들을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제자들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동일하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구원은 뭐다? 하나님의 선물이다 라는 것이죠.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서는 할 수 있다. 우리들에게 희망 걸을 필요 없어요. 하나님께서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은 하나님의 선물이다라는 것이고, 그리고 그 선물이라는 것은 뭐냐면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풍성하다라는 거예요. 베드로처럼 우리가 옛날에 이렇게 따랐잖아요. 그런 이야기 할 필요가 없어요. 은혜다라는 것은 뭐냐면 뭐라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떤 것을 드린들 가치 있는 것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죠? 예. 은혜입니다라는 그 말 자체는요, 그런 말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내가 뭐를 드리든 내 생명을 드리든 내 생명 자체도 하나님 앞에서 은혜 앞에서는 무가치한 것입니다. 그 단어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하나님께서 채워주신다라는 게, 부족해도 너의 본전이 생각나느냐? 그래, 그거 하나만 하더라도 내가 정말 더욱더 현세에 있어서도 더 큰 것으로 채워주리라. 그렇게 혼내시지 않고 위로하신다라는 것이죠. 예. 선물이 그래야 풍성해야, 선물이 풍성해야 그 선물의 풍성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우리가 깊은 감격을 누릴 수 있어요. 그러나 신앙의 여정은 구원의 선물과 그 선물의 풍성함으로 끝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망각의 동물이거든요. 잊어버려요. 철저하게 잘 잊어버려요. 우리의 잘못도 잊어버리지만 그 사랑도 잘 잊어버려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 풍성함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분과 지속적인 사랑을 우리가 나눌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과거의 경험들도 소중하지만 그것들이 우리를 붙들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오늘 방해하게 만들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과 교제할 때 우리는 그분의 지속적인 사랑을 경험하게 되고 그 사랑으로 인해서 우리의 삶이 변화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랑이 여전히 오늘 또 우리를 견고하게 하고 우리가 혹여 넘어질 때에도 우리에게 희망이 되는 그 사랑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안에서 참된 희망과 용기를 우리가 발견할 수 있다. 그런데 항상 그렇죠. 세상은 우리를 이해하지 못하고 때로는 멸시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사랑 가운데 거하기 때문에 지속적인 사랑 안에서 흔들리지 않을 수 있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그래서 우리의 그 지속적인 사랑 안에서 우리를 어떻게 하시냐? 가장 먼저 된 자로 높여주시고 복 주실 줄 믿는 믿음 안에 거하는 우리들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과거에 연연하지 마시고 오늘 현재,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에 집중하시기 바랍니다. 그분과의 교제를 통해서 새로운 은혜를 경험하는 그 사랑 안에서 온전히 내가 붙들림 바 되어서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도 작은 변화를 꿈꾸시면서 그렇게 주님과 동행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